다음 경기는 두산과 키움의 경기였습니다. 두산이 코칭 스태프도 교체하고 또 외국인 타자도 바꿨다는 발표가 났었죠. 그리고 키움을 상대로 주중 3연전을 펼쳤는데 경기 결과 어떻게 됐나요?
두산이 6대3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호쾌했는데 이유찬 선수가 1회 말 선두타자 홈런을 때려내면서 기분 좋게 시작을 했고요. 사실 뭐 중간에 여러 여러 일이 있었긴 하지만 또 홍원기 키움 감독께서 이 비디오 판독의 판정에 항의하다가 또 퇴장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두산의 허경민 선수는 7시즌 연속 100안타를 채우는 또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네. 자, 두산의 이 코치진 교체 그리고 외국인 타자 교체라는 그 강수가 좀 약발이 먹혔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저는 기사 보면서 좀 의아했던 게 라모스 성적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던데요. 근데 이렇게 전격적으로 교체한 걸까요?
네, 맞습니다. 사실 뭐 라모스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3할 타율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최근 뭐 10경기에서 2할 6푼 1리로 조금 주춤한다, 뭐 이런 말이 있지만 사실 뭐 적응이 끝난 타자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런 타자를 교체했을 때는 뭔가 확실한 또 카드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라모스 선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자면 이 성적 자체는 뭐 크게 떨어지지 않지만 이 두산이 바라는 퍼포먼스까지는 아니었다라고 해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경기력의 플러스 알파를 이제 기대하는데 뭔가 이제 경기력을 흐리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좀 선수가 경기에 집중해 주길 바라는데 그런 모습을 좀 못 보여준다든지 그런 부분이 좀 더 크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비슷한 측면에서 설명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좀 장타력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아까 이제 선배가 얘기하신 것처럼 승부처에서 좀 약합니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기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능력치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수비랑 주루에서도 사실 좀 높은 평가를 받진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새롭게 영입한 이 선수가 작년부터 두산이 굉장히 탐을 냈던 선수라고 합니다.
아, 원래
음.
네, 제러드 영 선수인데요. 근데 약간 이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대한 좀 어떤 도전 의식이 있어서 조금 더 지켜봤다가 이번에 풀리면서 빠르게 계약을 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딱 그런 케이스네요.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켈리 선수 은퇴, 이제 그 결별 소식을 알리면서 사실상 켈리의 교체 시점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것도 맞지만 켈리의 대체자로, 아니 그 이제 새 외국인 선수 대체자로 눈여겨보던 선수가 바로 계약이 가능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당겨졌다라는 분석을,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선수를 잡기 위해서 K 선수와 결별할 수밖에 없는 측면도 있었다라고 기자가 분석을 하더라고요.
아. 바로 빼고 바로 넣는. 그죠. 보통 외국인 선수 교체다 그러면 이 선수보다는 분명 낫거나 아무리 못해도 비슷한 성적을 내는 외국인 선수가 와야 되는데 내가 탐을 내고 있는 선수가 못 오는 상황이면 아쉬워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이 영 선수 보니까 KBO 리그에서 잘해서 또 MLB 메이저리그로 이렇게 돌아가는 선수도 있잖아요. 잘하는
그렇죠.
맞습니다.
선수들. 약간 그런 선수의 성격을 그들의 전철을 밟는 또 그런 캐릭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설명해드리는 것처럼 라모스 선수에 대한 교체뿐만이 아니라 지금 코치진 교체도 전폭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꽤 폭이 커요.
네, 그렇습니다. 또 한번 투수 파트에 좀 손을 댔다라는 부분이 눈길을 끼는데요.
네.
지난 5월 조웅천 1군 투수 코치를 2군으로 내려보내면서 이 박정배 불펜 코치에게 메인 투수 코치를 맡겼잖아요. 그래도 이 마운드의 과부하 문제가 좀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이번에는 2군 투수 총괄을 맡고 있던 권명철 코치를 1군으로 부르고 박정배 코치에게 다시 1군 불펜 코치 역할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김종 불펜 코치가 2군으로 가게 됐습니다.
어찌 보면 진짜 중폭 이상의 개각인 것 같은데 그 안쪽에서 벌어지는 오늘 경기 내용은 이 변화의 효과가 좀 보였나요?
네, 사실 뭐 코칭 스태프 변화 이번에도 뭐 두산이 얘기를 했는데 분위기 쇄신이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사실 경기는 선수들이 <laughs> 하는 거잖아요.
네.
코치를 갑자기 바꾼다고 해서 뭐 공격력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또 아니면 뭐 수비력이 갑자기 좋아지거나 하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특히나 어떤 특정한 포지션에서 좀 약점이 드러나서 바뀌지 않는 한은 좀 뭐 팀 전체의 색깔을 바꾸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선수들도 다 알거든요. 본인들의 어떤 역할, 어떤 모습에 따라서 이 코칭 스태프가 좀 개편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직후에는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니, 얼마 전에 삼성만 해도 그렇고 꽤 그 코치진을 많이 교체를 했고 사실 이번 시즌은 유독 코치진 교체 소식이 많이 들려오거든요. 근데 말씀대로라면은 사실상 그 드리는 수고에 비해서 얻는 효과가 썩 커 보이지 않는데 왜 자꾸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근데 이게 코치진 교체는 지금 이제 시즌 전이나 시즌 후가 아니잖아요. 시즌 중이잖아요.
네.
시즌 중에 구단이 가장 소극적으로 뭔가 변화를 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보통 이제 아까 혜지 기자 말한 것처럼 분위기 쇄신이라 함은 선수들한테 긴장해, 긴장해. 우리 지금 목표 달성 위해서 지금 집중하고 긴장해야 되는 시간이, 그거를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코치를 내리고 받고 정말 뭐 성적 부진에 책임이 있어서 뭐 경질성 바꾼다 이게 아니고 어차피 소폭이거든요. 크지 않아요. 어차피 훈련은 다 같이 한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선수들한테 조금 긴장해야 되는 시간이다. 조금 더 지금 선수단이 좀 느슨하다. 이런 면에서 선수들 당장 누굴 데려올 수 없으니까 선수들, 특히 주요 선수들에게 더 파이팅하자. 그런 의미로 이제 코칭 스태프를 변화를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저도 생각을 하는데 두산 같은 경우는 이번 이 외인 교체로 두 장의 교체 카드를 모두 썼습니다.
아, 그렇죠.
거기에 이제 코칭 스태프 개편까지 했거든요. 이게 말씀하신 대로 좀 강력한 메시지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지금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팀이야. 긴장해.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나 너네들을 서포트하고 있어.
가을 야구 가야 돼.
우리는 의지가 있어. 이거를 선수단 그리고 나아가서 저는 팬들에게도 좀 전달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죠. 저는 팬들한테도 보여주는 의미가 좀 크다고 봅니다.
아, 우리 이번에 다시 한번 정신 차린다.
같이 파이팅하자.
그러니까 예전에 뭐 이렇게 비유하면 맞을까 모르겠는데 수업 시간에 뭐 매를 들진 않더라도 선생님이 매체를 들고 이렇게 다자자자자자 이렇게 뭐 이렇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딱딱딱딱 치면서 자자 정신 차립시다 뭐 이렇게 이렇게 깜짝 놀란 거죠.
그러면 이게 졸고 있다가도 이렇게 보게 되거든요.
예, 이 정도 효과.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해 이제 이승엽 감독의 첫 해였잖아요. 그때 5위를 하고도 그 홈팬들에게 좀 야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야구에서 단 한 경기, 와일드카드 결정전 한 경기만 하고 물러났거든요. 이거에 대한 굉장한 좀 아쉬움, 이거를 좀 뼈아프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올 시즌 좀 더 공격적이고 좀 더 과감하게 결단을 좀 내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그렇게 해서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